복을 부르는 세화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소중한 우리 문화유산인 우리 그림, 민화, 민화 속에서 엿볼 수 있는 옛 풍습이 점점 사라져가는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담진이 들려주는 민화 이야기 속으로 시간입니다. 오늘은 복을 부르는 세화 두 번째 시간으로 닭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영상에 보이는 닭그림은 제가 창작으로 그린 닭그림입니다. 새해 첫날 대문에 붙였던 문배 그림 중에서 닭그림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 합니다. 닭그림은 여명을 상징하고 새가 아닌 성스러운 동물 그림이죠. 닭은 12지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날개가 달린 짐승으로 지상과 하늘을 연결하는 심부름꾼으로 부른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닭 울음소리를 들으면 동이 트고 새벽이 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어둠과 함께 몰려든 영들이 닭 울음소리에 사라진다고 믿었다고 해요. 또한 수탉에 붙어있는 붉은 벼슬은 그 이름이나 생김새에 있어 동함으로 벼슬을 얻고, 또 암탉은 매일 알을 낳기 때문에 왕성한 다산을 상징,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우리 민화 속에서 닭 그림이 많이 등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랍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옛 선비님들이 닭들에게 배울 점이 많았다고 해요. 개유오덕 잘 알고 계시죠? 5가지 덕을 가진 닭을 보고 선비님들이 겸손을 배웠다고 하는데 그 5가지 덕을 알아볼까요? 문, 닭 머리에 벼슬을 이고 있으니 문이요. 무, 다리에 갈고리처럼 발톱을 가지고 있으니 무요. 용, 싸움닭처럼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니 용이요. 인, 먹을 것을 보고 서로 부르니 인이요. 신, 밤을 지켜 때를 잃지 않고 새벽을 알리니 신이다. 와, 닭의 오덕을 알고 보니 더욱 닭이 겸손해 보이네요. 닭은 여명의 상징이요, 성스러운 동물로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재물을 상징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께 닭 그림을 선물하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닭 그림은 또 어디에 걸어주면 좋을까 하고 알아봤더니 사무실이나 서재, 또 집안의 현관에 걸어두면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관에 닭 그림을 거실 때 현관 안쪽, 거실에 걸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현관 맞은편에 거시면 재물이 들어왔다가 바로 나간다는 설이 있네요. <laughs> 꼭 잊지 마세요. 멋진 닭 그림 많이 그리시고 현관 안쪽에 걸어두시고 또 많은 재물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화 중에 닭 그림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 재미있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담진이 들려주는 민화 이야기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